샬롬, 해피투게더 영상 큐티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르고 온전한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콰도르 선교사였던 짐 엘리엇 선교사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자는 절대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라는 말을 남기고 젊은 나이에 순교하였습니다. 그는 영원한 것, 즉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간 참다운 주님의 제자였습니다. 여러분은 영원한 주님의 나라와 그의 일들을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방향이 영혼을 위해 정렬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바울은 본문 속에서 자신이 낙심하지 않는 이유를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바울은 칠 절에 질그릇같이 약한 자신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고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보배로운 예수 그리스도를 품게 되었기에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고난을 이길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또한 복음을 증거하고 전파하기 위해 받는 고난과 환난을 감당할 수 있는 이유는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아주 중요한 교훈 한 가지를 우리는 얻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영원한 것을 향하는 삶으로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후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과거 우리의 삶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르는 삶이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우리에게는 이 세상도 세상의 정욕도 잠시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것에 불과한 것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좀 전에 읽었던 요한 일서 이 장의 내용과 본문 속의 바울의 고백처럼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새로운 삶을 얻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가 새로운 삶 가운데 추구하게 되는 영혼은 무엇일까요? 바울이 고난과 환난 가운데도 낙담하지 않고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을 감당하게 한 본문 속의 영원한 것은 무엇일까요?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바울이 말한 영원한 것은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루어질 일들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게 될 그날에 얻게 될 부활과 그 앞에 서게 될 일들입니다. 즉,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온전하게 이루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그에 관한 일들이 그에게 있어서 새로운 삶의 방향이 된 것이기에 그는 고난과 환난 가운데도 참된 소망을 품고 수고와 고난을 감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방향은 어디로 향하고 계십니까? 혹 이 땅의 일로 인해 염려하며 근심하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본문의 말씀처럼 보이는 세상은 잠깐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것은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이 생의 염려와 근심으로 인해 이 땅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어울리지 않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울리는 새로운 삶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럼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일 가운데 맞이하게 되는 고난과 염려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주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렇습니다. 이 땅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께서 다 하시고 우리를 돌보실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의 염려를 주님께 다 맡기고 내게 주어진 선교적인 삶과 복음 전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고난과 염려를 주님께 맡기는 삶일까요? 그것은 기도하는 삶입니다. 염려를 맡기는 일은 기도하는 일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렇습니다. 염려를 맡기는 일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염려는 주님께 맡겨지며 주님의 돌봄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내고자 하십니까? 이 땅의 염려 속에 이 땅의 것을 구하는 삶을 살고자 하십니까? 아니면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준비하는 새로운 삶, 영원한 삶을 살고자 하십니까? 오늘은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을 위해 당면한 어려움과 인생의 여정 가운데 마주하게 되는 환난의 문제를 다 주님께 기도로 맡기고 주님께서 주신 새로운 삶을 향해 기도하며 나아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이 땅의 것으로 인하여 근심하지 않도록 주님이 채우시고 주님이 돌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여정 가운데 필요한 모든 일들, 당면한 삶의 일들을 기도함으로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채우셔서 필요를 공급하셔서 주의 나라, 영원한 그의 나라를 위하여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주님 다시 오실 그 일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위에 성령의 능력을 오늘 하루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를 결단하니 주님 이 땅의 것을 늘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주님이 주시는 명철함으로 주님 나라를 위하여 터벅터벅 그의 길을 걸어가는 참다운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실 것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